명사 뒤의 명사 1, 2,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뒤에 명사 두 개가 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뭐 사형식이라고 하는데 주어 동사 뒤에 명사가 연달아 오는 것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런 문형 아니면 5형식 둘 중에 하나다 얘기죠. 두 문형이 모두 가능한 동사라면 명사 명사의 의미 관계를 통해 명확히 구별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 공간을 여기다가 좀 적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왔는데 이게 명사가 나왔어요. 근데 항상 주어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는 다르죠. 목적어일 경우는 주어랑 명사가 달라요. 그리고 또 명사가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 있는 명사랑 여기 있는 명사가 이제 다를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럴 경우는 이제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사형식. 네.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럴 경우는. 그리고 이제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같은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 경우는 이제 5형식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5형식. 네. 5형식이 됩니다. 그래서 같으냐 다르냐를 보면 좋아요. 같으냐 다르냐. 네. 그리고 5형식일 경우는 명사 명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이거 첫 번째 명사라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명사라고 할게요. 명사 첫 번째 is 명사 두 번째. 이게 가능해요. 명사 1 is 명사 2. 이게 가능한 구조다라는 것입니다. 5형식은 그렇게 해서 이제 쉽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네. 봅시다. 자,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구조죠. 그래서 명사가 두 개 있을 때 첫 번째 명사를 간접, 두 번째 명사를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간접 목적어를 우리는 이제 IO라고 하고요. 직접 목적어를 우리 DO라고 합니다. 간접 목적어는 에게라고 해석되고요. 간접 목적어는 보통 사물이 옵니다. 사람이 옵니다. 사람에게 이런 거죠. 사람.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와요, 보통. 아니면 뭐 문장 같은 것도 올 수 있어요. 아니, 절이 올 수 있어요. 절. 네. 네. 그리고 그다음에 구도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을로 해석합니다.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 A라는 명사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달라요. 같은 게 아닙니다. 즉 얘네가 다르다. 서로 달라요. 당연히 다르겠지. 사람하고 어떻게 사물이 같을 수가 있어. 그지? 뜻은 아까 얘기했듯이 에게 뭐뭇을, 에게 뭐뭇을, 그죠? 에게 뭐뭇을 이런 구조가 됩니다. 네. 그죠? 자, many businesses and send future customers free gifts or samples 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 future customers 간접 목적어 사람 나왔지요? 그 다음에 free gifts or samples 사물 나왔죠? 물건 나왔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보내다. 서로 다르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서로 다른 구조죠. 네. In order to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promote their product. 자, promote 뜻이 홍보하는 거죠. 홍보하다. 홍보하는 거, promote 홍보하는 거. Their product 그들의 제품을 이런 얘기죠. Promote라는 것이 있는데 이 promote가 홍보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예. 촉진시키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아이고, promote가 촉진시키다 이런 뜻도 씁니다. 촉진시키다. 이 promote라는 단어가 많이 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승진시키다는 뜻도 있고요. 승진시켜주는 거, promote 이런 겁니다. promote. 그냥 홍보하다. 뜻이 다양한데요. 많이 쓰이는 거니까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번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 이건 이제 5형식 구조네. 이거 4형식이라고 적겠습니다. 4형식. 예. 4형식이죠. 이렇게 간목, 직목. 자, 이번에는 이제 5형식을 좀 보겠습니다. 5형식. 자, 5형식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보겠습니다. 봅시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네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이 명사, 명사가 서로 같은 겁니다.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같아요. A는 B를 뭐뭐로 하다라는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목적격 보어가 명사가 되는 경우는 주로 이런 거. name, call, make, find, elect, think, believe, consider, suppose 이런 동사들이 있습니다. 암기하시고요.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예. 이 동사들 꼭 암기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116번 문장 보겠습니다. 문장 한번 체크 좀 해야겠네. 자, if가 나왔네요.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All sides of a rectangle 주어죠. Have 동사죠. The same length 목적어죠. We call it a square 이렇게 되네요.
Rectangle 이게 사각형입니다. 사각형이죠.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모든 변, 사이드가 변입니다. 모든 변이 동일한 길이, same length. length는 길이죠. 길이. Long의 명사죠. 여기 th가 들어갔습니다. Th가 들어간 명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명사 접미어죠. 그래서 예를 들면 wide의 명사가 width, width. 이거 너비죠, 너비. 이렇게. 그 다음에 height. 이걸 height라고 읽는데 높이입니다. 높이. 그러니까 이렇게 ath, t 이런 걸로 끝나면 명사가 되는 겁니다. We call it a square. 우리는 부른다 그것을 square라고. 그것을 square라고 부른다. it과 square가 같은 거죠. 네, 이런 거죠. 그래서 요거 문장 구조가 it, 그죠? 잠깐만요. 이 문장이 되죠. 이 OC가 문장이 되죠. It is a square. 이 말 되잖아. 그죠? It is a square 말 되죠? 정사각형. 좋습니다. 117번 보겠습니다. The friendly owner of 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the friendly owner of the restaurant. 이 주어가 상당히 기네요. Made us, us 간접 목적어죠. A nice dinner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Despite 뭐뭐뭐. 자, despite 이하가 전명구입니다. 네, despite 전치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Friendly 이렇게 이거 형용사죠. 아, 우호적인, 친근한 이런 얘기죠. Friendly죠. 명사에다가 지금 ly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형용사입니다. 그죠? friend에 ly 들어갔죠? owner 소유자죠. 아, 소유자, 주인, 소유자. Er 들어갔네요. 그죠? 예, 동사에다가 예, er 들어갔죠? 사람이죠. 예, 동사에 er 들어가면 사람입니다. 예. Teach에 er 들어가면 teacher가 되는 거죠. 레스토랑 음식점이죠. 음식점 주인이 우리에게 만들어 주었죠. 멋진 저녁을 만들어 줬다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멋진 저녁을 만들어 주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네요. 그죠? 왜냐하면 us하고 nice dinner는 같은 게 아니죠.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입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very late hours 매우 늦은 시간, 매우죠. 매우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very는 부사죠. 매우란 뜻이네요. 그죠?
사형식이네, 이거 사형식. 그 다음 보겠습니다. 119번 보겠습니다. Confronting, 여기 ing가 나왔죠? 분사네. 분사로 봐야 되겠어. 분사 구문이네. 분사. 그래서 컴마 나오는 거에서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Confronting your fears. Paradoxically. 잠깐만. Makes you. 잠깐만. 이거 분사로 분사 구문 아니다. 이 paradoxically 때문에 컴마 컴마 나온 건데 동명사네. 동명사네. 그럼 이제 주어네. Makes 동사네. You you는 잠깐 봐야지. Far happier. 그럼 you가 목적어고 happier가 목적 보어네. And more productive. 이게 첫 번째 목적 보어고 두 번째 more productive person. 이게 이제 두 번째 목적 보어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목적 보어에는 이렇게 형용사가 올 수 있고요. 이렇게 productive person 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그죠? 목적격 보어는 명사, 형용사 다 올 수 있어요. 그죠? 좋습니다. 네. Confront가 맞서는 겁니다. 맞서다. 왜 맞서는 거냐면 여기 front가 있어. Front. CON은 together죠. Front 정면을 같이 대고 있는 거 맞서는 겁니다. Fear. Fear는 명사로 봐야 되겠네. 두려움. Paradoxically ly 들어가서 부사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뭐 모순적으로 너가 두려움에 맞선다는 것이 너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Far 이렇게. 아, 잠깐. 훨씬이라는 뜻이 훨씬. 잠깐, 이거 보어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이게 그냥 이거다. 보어 하나다. 왜냐면 happier가 이 person, 그죠? Person. Person을 수식해 주는 거야. 더 행복하고 훨씬 더 행복하고 더 productive 생산적인 거예요. 생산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당신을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 보어 구조네요. 왜냐면 you are a happy. 아, 이거 너무 길다. 아, you are a far happier 뭐야, person. 문장이 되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5형식 맞네요. 정신의학자가 얘기해 줬네요. 맞는 말이죠. 119번 보겠습니다. 119번, 123번도 있네. 봅시다.
자, he가 주어네. He had some trouble. Had some trouble. 이게 trouble이 목적어죠. Finding. 이거를 목적 보어로 찾아봐야 되나? Finding. 애매하네. A book he wanted. 가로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ich 생략된 구조죠. 끊어주시고요. So, a librarian found him the book. A librarian, 누군지 모르나 보네. 그래서 a를 썼네. Librarian found him the book. 잠깐만. 그럼 요 간접 목적어로 봐야겠네. him을. 직접 목적어네. Have trouble ing죠? 이거 숙어입니다. 적어보겠습니다. 엄청 많이 쓰는 거예요. Ing. Difficulty도 되고요. Hard time도 되고요. A hard time, trouble, difficulty, ing. 그죠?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어려움을 겪다 이런 뜻입니다. Ing 하느라고 어려움을 겪다, 힘든 시간을 보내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가 원하는 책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래서 librarian 사서라고 합니다. 도서관인 사서, an 들어가면 사람이죠. 도서관이 찾아주었다. 그에게, 그죠? 그에게 그 책을, 그죠? 네. 이제 여기 이제 a book 나왔어요. 처음에는 a 쓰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나오면 the를 쓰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형식이죠. 네. 그에게 책을. 자, I always found him a sincere person who would stick by his word and always do his work. 가르치겠습니다. 자, 이거를 목적어 이렇게 a sincere person 이게 목적어. Who, 자, who 선행사 sincere person would stick by, would stick by가 동사죠. 주어고 his word 목적어죠. And always do 두 번째 동사죠. His work 이게 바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목적어.
자, 이제 5형식에 쓰였죠. 5형식에 이제 find가 나오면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다. Always 빈도부사 일반 동사 수식해주네. 항상 생각했다. 그 사람은 sincere person이라고 생각했다. 얘기입니다. Sincere가 뜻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기선 성실한 거예요. 성실한, 뭐 진실한, 뭐 이런 얘기죠. 성실한 사람이라고 나는 항상 생각했다. Who라고 하는 진실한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하냐? Would stick by 되겠습니다. Stick by라는 것은 약속 같은 것들을 지키는 거야. 약속을 지키고, 그죠? 약속을 지키고 항상 그의 일을 하는 그러한 성실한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했다는 얘기죠. 여기 would라는 것은 미래를 나타내죠. 뭐뭐 할, 앞으로 뭐뭐 할 이런 얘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5형식이네. 좋습니다. 121번 보겠습니다. The rules are like a fence. Like a fence. 이렇게 이거 보어로 보면 좋습니다. They allow us. 잠깐만. 맞네, 그러면. 이 간접 목적어 맞네. A certain amount of freedom. 이 직접 목적어 맞네. 끊어주시고. But that freedom doesn't go very far. That freedom 주어죠. Doesn't go. 이게 동사, 일형식 동사네. 보겠습니다. Role, 역할이라는 것은 fence, 울타리, 울타리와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be like가 있는데 많이 쓰는 거예요. Be like. 네, 뭐뭐와 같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와 같다. 그 다음에 여기 they가 있죠. They는 roles를 얘기하는 거죠. 역할이라는 것은 allow us 뭐뭐 하게 하다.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는 거죠. Certain은 특정한 거죠. 특정한, amount는 양이야. 특정한 양의 freedom, 자유죠. DOM 명사 전면에 자유를 허락해 주죠. 그런데 말이죠. That 그란 뜻이죠. 이렇게. 그래서 that은 그. 그래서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 자유는 매우 멀리 가지 않는다. Very는 far를 수식해주고 far는 go를 수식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4형식. 다음 his. His.
자, his 주어 기네. <clears throat> His calm determination 이게 주어죠. Won이 동사네. Him이 이제 간접 목, 아, 잠깐 봐야 돼, 뒤에. Him the respect of, 맞네. 그럼 간접 목적어고 the respect of his teammate 이게 직접 목적어네. Who 이제 괄호 쳐야겠네. Who는 괄호치고요. 괄호치고요. 이렇게 선행사 who 주어고 elected 동사고 him 간접 목적어고 captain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봅시다. 그의 calm 침착함, 침착한 형용사예요. Determination 결단력, 결단력. Determine이 이제 그 determine에서 온 거죠. 결단력이라는 것이 얻게 해줬다. 그에게, 그러니까 에게죠. 그에게 이거를 얻게 해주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Win A B 이거 사형식이죠. 그래서 A에게 B를 얻게 해주다 이런 뜻이죠. 그런 뜻이에요. Respect 존경, 존경 또는 존중, 그죠? Respect에서 온 건데 re가 다시죠. 계속 보고 또 보는 거야. 존경하니까. 그의 teammate로부터 팀원이죠. 이 mate가 있어. Mate. Mate가 짝입니다. 짝. 그래서 룸메이트도 있고 막 그렇죠. 그래서 teammate가 팀원이죠. 팀원들의 존경을 얻게 해줬고, 그리고 그 팀원들은, teammate들은 좀 체크하겠습니다. 헷갈리니까 그의 teammate가 who야. Teammate가 elect 선출했어요. 선출했다. 그를 captain으로 주장, 주장이죠. 캡이 있어요. 이게 이제 모자야, 모자. 캡. 모자를 쓰는 사람. 머리라 원래 머리거든 이게. 그죠? 그래서 capture. Capture가 포착하다 이런 뜻입니다. 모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덮어 씌우는 거니까. 그죠? Cap. Capture. Cap. 그죠? 그 다음 capital. 아이고, 왜 이래?
이게 뭐 자본 이런 뜻도 있고, 자본. 수도란 뜻, 수도. 머리 숫자 써요. 머리 숫자. 캡, 머리에서 온 겁니다. 머리. 그래서 수도, 머리 숫자. 그 다음 자본. 왜 자본이냐? 옛날에 이제 그 동물의 머리 숫자가 재산이었으니까 자본. 그 다음에 이제 대문자, capital, 대문자 뭐 이런 것도 됩니다. 다 여기서 온 거예요. 머리에서 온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aptain, 주장, 모자 쓰는 사람. 다음 113번 보겠습니다. 113번. 자, the government 주어고요. 자, considered 동사가 되겠습니다. The airwaves, 이게 잠깐 좀 봐야 돼. Such an integral part of democracy. 아, 이거 그러면 이거 목적어네. 자, such an integral part of our democracy. 이게 목적 보어네. That politicians 괄호치겠습니다. That politicians decided the public should own and control them. 괄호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government가 있습니다. 자, government 정부죠. 정부. MENT 들어간 명사예요. 정부. 정부는 considered. Consider가 있는데 목적어, 목적보어. 네, 목적어를 목적보어로 여기다. 네, 유식한 말로 간주하다 이런 뜻입니다. 생각하는 거야. Airwaves 되겠습니다. 방송 매체라는 것도 방송 매체라는 것을 such an integral part of our democracy 되겠습니다. Integral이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중요한 거, 매우 중요한 그런 뜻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파트, 부분이다. 자, 여러분 such a가 나오면요. 이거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해석하면 어려우니까 such a 없다고 생각하면 해석이 쉬워요. 중요한 부분, 우리 democracy, 아, 민주주의죠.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겼다. 5형식이네. 그죠? 여겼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뭐뭐했다, 이러이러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공간이 부족한데 such a that, such that 구조입니다. 여기다 적겠습니다. 색깔 파란색으로 such that 요 구조입니다. So that 구조가 있는데 so that의 변형 구조입니다. 명사가 있으면 such 쓰고 명사 없으면 so 씁니다. 너무 예, 뭐뭐해서 그래서 점점점이다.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 괄호 치면 안 되겠네요. 잘못 쳤네. 얘는 어떤 구조냐?
Such that 구조입니다. 너무 뭐뭐한 것이래서 그래서 이러이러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죠. 그래서 politician, 정치인들이 있어요. 정치인들은 decide, 결심했다. 뭐라고 결심했나? The public, 대중이 should own, 소유를 해야 되고 컨트롤 해야 된다. 그것을. 자, own 첫 번째 동사고 컨트롤이 두 번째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them은 뭐냐? Them이라는 것은 바로 the airwaves를 얘기하는 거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ecide that, 여기 decide 다음에 뭐가 생겼냐면 that이 생겼던 거야. Decide that, 접속사 that 생략된 구조가 되겠습니다. The public은 대중이 되겠습니다. 대중이 소유해야 돼. 그리고 통제해야 돼. 뭐를? 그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